자, 33번 해볼게요. 이번 내용 뭐냐면, 그러니까 애기 거북이들 있잖아요. 아기 거북이들. 그 거북이들이 이제 본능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본능이 빛을 따라서 움직이는 건데, 그게 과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행동이었어. 하지만 현대 시대에는 막 불빛이 많잖아요. 인공 조명이 많잖아요. 그것 때문에 비이성적인 본능이 되었다. 합리적이지 않은 본능이 되었다. 라는 내용입니다. Turtle hatchlings have evolved to crawl toward light. 거북이 hatchlings라고 하면요. 원래 hatch가 부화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hatchlings는요, 갓 부화한 동물들, 신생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새끼 거북이들은 have evolved, it seems. 일단 요거 뺄게요. 진화해 왔습니다. To crawl toward the light. 빛을 향해서 기어가도록 진화되어 왔어요. 그쵸? It seems. 뭐뭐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죠. 겉보기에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or millions of years, this was a highly rational and effective strategy. 수백 년 동안은요, 수백 년 동안 이것이라 함은 crawl toward the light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은요, 매우 고도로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어요. Because the light on a dark beach represented the reflection of the moon and the stars on the water surface. 왜냐하면 the light on the dark beach, 그쵸? 어두운 밤바다에 있는 빛이 represented, 상징했기 때문이에요. 뭐를요? The reflection of the moon and stars. 달과 별의 반사를 상징했기 때문이에요. 그쵸? On the water surface, 어디에 있는? 물 표면에 있는, 네, 달과 별의 그걸 상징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달이 떠 있었잖아요. 그쵸? 이게 해처럼 보이네. 달이 이렇게 떠 있고 그러면은 바다에 뭐가 반사돼? 이렇게 빛이 이렇게 반사되잖아요. 거북이들이 "어, 저기 빛이다. 저기 우리가 갈 곳이구나" 라고 하면서 저기 물인 줄 알고 갔다라는 거죠. Following the lights led baby turtles back home to the sea. Led가 되겠네요. 그쵸? 그 빛을 따라가는 것은요. Led 이끌어주었습니다. Baby turtles 아기 거북이들을요. 어디로? Back home to the sea. 바다라는 다시 집으로, 바다라는 집, 바다로 집, 바다인 집으로, 아니, 집인 바다로, 네, 둘 다 돼요. 다시 이렇게 되돌려 주었대요. The problem started when humans began building beachfront homes and sparkling hotels on the other side of the beach. 문제가 시작되었어요. 언제 뭐 했을 때? 인간이 뭐 하기 시작했을 때? 짓기 시작했을 때예요. To build도 가능하죠. Beachfront homes라고 하면요. Beach가 앞에 있는 그 해변이 바로 앞에 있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해변에 접한이라고 할게요. 해변에 접한 집을 짓기 시작하고 and sparkling hotels, 그리고 뭘 짓기 시작하고 반짝거리는 호텔을 짓기 시작했을 때 문제가 발생했대요. On the other side of the beach, 어디에?
해변 반대편에 라는 뜻이요. 그래서 해변 전 반대편에, 그게 육지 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해변으로 가야 되는 거북이들이 육지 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Now after hatching, 이제 부화를 한 후에는 turtles heading for the brightest nearby lights were being guided straight into traffic. 어떻게 된대요? Were being guided, 가이드 당한다라는 거죠. 어떻게? 뭐뭐 속으로 유도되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turtles, 거북이들, 어떤 거북이들? Heading for, 향하는 거북이들, 뭘로? 가장 밝은 근처에 있는 빛으로 향하는 거북이들은요. Headed 안 됩니다, 여러분. Head를 당한 게 아니니까요. 그쵸? Heading for the brightest nearby lights는요. 이 거북이들은 어떻게 되는데? Straight, 곧장, traffic, 교통 속으로 이제 어떻게 된대요? 유인이 됩니다. Are self-destructive sea turtles naturally irrational? 자아 파괴적인 바다 거북이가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비이성적인 걸까? Yes, in modern world. 네, 현대 세상에선 그렇습니다. But there's a deeper truth. 하지만 뭐가 있어요? 더 깊은 진실이 있죠. Turtles are basing their decisions. 자, base라고 하면요. 원래 base는 근거잖아요, 여러분. 기초라 뜻도 되고요. Base 땡땡 하면 몸에 근거를 두다라고 하면서 동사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북이들은요, 그들의 의사결정을요, on simple cues. 단순한 cue라고 하면 단서예요. 단순한 단서에다가 자신의 의사결정을 근거에 두는 거예요. That were perfectly rational for their ancestors. 뭐? 그들의 조상에게 있어서는요, 완벽할 정도로 이성적이었던 이런 단순한 심플한 단서들에게 그 단서들의 자신의 의사결정을 근거에 뒀던 거예요. 그런데 세미컴마 나왔어요. These days, 오늘날, however, 그러나 their evolved decision making mechanisms are being blinded. 그들의 진화된 의사결정 원리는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Are being blinded. 가려지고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By modern lights. 현대 불빛에 의해서. 자, 내용 별로 어렵지 않아요. 네, 뭐 문장 구조도 많이 어렵지 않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 바다 거북이가 비이성적이다? 현대 사회에서는 그렇다. 그쵸? 하지만 옛날엔 그러지 않았는데 이게 여기서 더 깊은 진실은 뭐야? 우리 환경이 거북이들의 이런 본능을 뭐 그 생존에 위협을 주고 있다라는 이야기로 끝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